안녕하세요. 오늘은 26년형 르노 아르카나 E-TECH 하이브리드 아이코닉 trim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26년형 르노 아르카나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 테크노, 아이코닉, 에스프리 알핀 세 가지 trim이 있습니다. 오늘 살펴볼 아이코닉 trim 같은 경우 친환경 세제 혜택 적용 후 3213만 9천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아르카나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 1.6 gte 엔진에 dual 모터 시스템이 조합되어져 있고요. Clutchless multi-mode auto 6단 변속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복합 연비는 휠 인치에 따라 다른데요. 휠 사이즈에 따라 리터당 17에서 17.4km입니다. 주차 보조 시스템을 위한 카메라가 장착되어져 있고요. 카메라 시야 확보를 위해서 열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긴급제동 보조 시스템, 차간거리 경보 시스템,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시스템, 운전 피로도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한 번에 주행 보조 시스템을 켜고 끌 수 있습니다. 아이코닉 같은 경우 360도 주차 보조 시스템이 기본인데요. 전방, 측방, 후방 경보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후측방에서 사람과 차량이 올 경우 경보를 울려주는 후방 교차 충돌 경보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Driving mode 통합 제어 시스템, 멀티센스가 기본 적용됩니다. Comfort, Regular, 스포츠 세 가지 모드 선택 가능하고요. Steering wheel 무게와 ambient light 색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Ambient light는 대시보드와 앞문에 들어가 있고요. 아이코닉 같은 경우 오픈 Rlink 9.3인치 내비게이션이 기본인데요. Tmap 내비게이션이 탑재되어져 있습니다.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 애플 카플레이 사용 가능하고요. 사고가 났을 때 빠른 구조를 위해 차량 정보를 빨리 확인할 수 있는 Q-Rescue 코드가 전방, 후방에 들어가 있습니다. 전면에는 F1 dynamic braid 범퍼가 들어가 있고요. LED 헤드램프 전 trim 기본 적용됩니다. 후방에 크리스탈 3D 타입 LED rear combination 램프 들어가 있고요. Dual diffuser 형상 rear black high glossy garnish 기본 적용됩니다. Satin chrome 로장주 엠블렘과 다이아몬드 모티프 그릴이 기본이고요. 사이드 엠블리시에 satin chrome 적용되며 아이코닉 trim은 벨트 라인과 사이드 garnish에도 satin chrome deco가 적용됩니다. Black outside mirror와 shark 안테나 기본이고요. 아이코닉 같은 경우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기본 적용되며 auto 에어컨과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 기본입니다. 10.25인치 계기판 적용되고요. 계기판 디자인을 변경시킬 수 있으며 가운데에는 지도도 띄울 수 있습니다. Trip 정보와 에너지 flow도 볼 수 있고요. 실내등은 LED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고속화 도로 및 정체 구간 주행 보조 시스템 기본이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과 차선 유지 보조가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아이코닉부터 e-shifter 전자식 기어 변속기 들어가 있고요. 전자식 parking brake와 auto hold 기본 적용입니다.
블랙 인조 가죽 시트와 앞좌석 열선 시트 기본이고요. 2열 센터 armrest 기본입니다. 전자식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기본 적용됩니다. 대시보드 상단 부드러운 소재 적용되고요. 앞문 상단 부드러운 소재, 가운데 인조 가죽, 팔걸이 인조 가죽, 하단은 플라스틱 적용입니다. 뒷문 상단 플라스틱, 가운데 인조 가죽, 팔걸이 인조 가죽, 하단 플라스틱 적용이고요. 아이코닉 trim은 블랙 헤드라이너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트렁크는 아주 넓고요. 트렁크 아래 소화기가 들어가 있고 약간의 공간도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18인치 블랙 투톤 휠이 기본이고요. 26년형으로 오면서 하이브리드 차량에서 메탈릭 블랙 색상도 선택 가능하게 변경되었습니다. 옵션은 3가지 선택 가능하고요. 카멜 브라운 인조가죽 시트 패키지 88만원이며 360도 around view 시스템 50만원, 보스 서라운드 시스템이 69만원입니다. 카멜 브라운 인조가죽 시트 선택 시 밝은색 인조가죽 시트가 적용되고요. 실내가 훨씬 밝아 보이네요. 옵션 선택 시 운전석 전동 시트 적용되며 운전석 lumbar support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조수석 전동 시트도 포함되어져 있고요. 옵션 선택 시 앞좌석 통풍 시트 적용되며 시트백은 어두운 소재가 적용되어서 오염에 강할 것 같네요. 뒷좌석 열선 시트 포함되고요. 360도 around view 선택 시 주변을 살펴볼 수 있는데 화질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보스 서라운드 선택 시 우퍼 포함 9개 스피커가 적용됩니다. 오늘은 르노 아르카나 하이브리드 26년형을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